안녕하세요. 시월 십삼일인데요. 날씨가 오늘도 좀 꾸부정하네요. 오늘은 뭐 유튜브 안 찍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좀 전에 그 밥 먹고 있는데 아 너무나 끔찍한 사고를 목격해서 예 한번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안타까운 사실이라 어 좀 밥을 먹으러 왔는데 그 옆에 <clears throat> 그 커피 하던 그 가게가 문을 닫고 업종을 바꾸더라고. 거기 이제 인테리어 공사를 하는지 그 간판을 달다가 거기 그 작업자가 그 추락을 해가지고 어 그냥 뭐 머리가 깨졌는지 그냥 피가 철철 나면서 그 일일구에 급하게 실려가는 모습을 좀 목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어 이게 지금 뭐 무슨 그 어우 그냥 아침에 또 밥 먹으러 가는데 또 그런 모습을 보니까 좀 예, 섬찟하고 예, 좀 굉장히 그렇습니다. 그 안전사고 정말 음, <clears throat> 예, 그분도 뭐 오늘 이런 일 당하리라고 누가 감히 상상이나 했을까요? 어, 점심 먹으러 가는 길에 그냥 어 갑자기 그냥 피 범벅되는 걸 보니까 어, 밥맛도 떨어지고 그래서 그냥 네, 먹지 말고 그냥 점심 먹다가 그냥 왔는데 어, 그 보니까 그 뭐 저기 간판하고 인테리어하고 요새 뭐 동네 망하는 데가 많아가지고 뭐 온 사방에 때려부시고 철거하고 또 새로운 거 들어오고 뭐 난리입니다, 난리. 예, 뭐 망하는 데도 너무 많고, 근데 망하는 데는 또 그냥 또 다른 업종이 또 들어오고 그냥 간판하고 인테리어 철거 업체만 지금 뭐 아주 호황인 것 같은데 그 간판 달고 이런 분들도 뭐 경력이 꽤 오래된 분들일 텐데 그냥 오늘 또 비도 오고 그러니까 순간 방심해서 그랬는데 와 마침 야 끔찍하네요. 근데 이게 그 모습을 보니까 저도 이제 알바 몇 번 나갔는데 그 좀 익숙한 그런 일이 아니고 좀 익숙하지 않은 뭐 그런 일들, 그리고 좀 은퇴를 앞두고 몸 쓰는 일을 안 하다가 또 몸 쓰는 일을 하는 분들이 좀 계시는데 또 뭐 기술 배워서 또 이렇게 뭐 몸 쓰는 일을 해라 뭐 이러는데 정말 뭐 어쩔 수 없이 먹구멍이 포도청이고 먹고 살아야 되면 하지만 해야 되, 되지만 슬픈 현실이지만 아 근데 정말 웬만하면 은퇴하고 명퇴하고 경험이 없으면 그리고 뭐 몸 이런 게 좀 약하신 분들은 정말 웬만하면 몸 쓰는 일을 하지 말라고 좀 말리고 싶습니다. 그 저도 지금 오토바이를 살살 타고 다니는데 그 여기 동네가 아 신도시 뭐 서울 경기권 뭐 지방도 마찬가지겠지만 아주 뭐 주차 뭐 이런 게 지랄입니다. 그냥 차를 갖고 다니면은 그 주차할 데도 없고 그 저 같은 경우도 이게 사무실을 여기 건물에 그 주차를 해놓고 한번 나갔다 들어오면은 그 사이에 또 차가 들어가려고 그냥 빽빽하게 서 있어가지고 사무실 다시 들어오는데 주차장 그 들어오질 못해서 한 이삼십 분을 밖에서 대기하고 이런 경우가 종종 있어요. 너무너무 짜증이 난단 말이지. 그 신도시 같은 경우도 그 주차장이 널널할 것 같지만 주차장이 없어요. 개판입니다. 그냥 뭐 그러니까 이게 차 갖고 다니면 기동력이 너무 떨어져 가지고 네, 어쩔 수 없이 그냥 뭐 차도 갖고 다니고 뭐 오토바이도 타고 다니는데 오토바이를 좀 뭐 이렇게 조그만 오토바이 그 이런 걸 타고 다니는데 오래됐죠. 근데 이제 오토바이 모시는 분들도 계시 알, 알겠지만 오토바이 굉장히 위험합니다. 오토바이 뭐 저는 밤에는 안 타는데 그 낮에만 살살 그냥 이렇게 주관적으로 다니는데 하여튼 뭐 사고 한번 났다 하면은 진짜 거의 뭐 대형 사고거든요. 그리고 요새는 그 몸쓰는 일을 하다가 이게 다치게 되면 그 정말 나이 들어서 한번 다치게 되면 너무 치명적이란 말이지. 예, 정말 웬만하면 몸 쓰는 일 하지 말아야 됩니다. 제가 작년에 그 머리 다쳐가지고 병원에 입원했을 때 의외로 그 중년, 예, 그 나이 드신 분들, 예, 오십 대 이상이 많이 왔는데 그, 그 어떤 사고로 많이 왔냐면은 이제 자전거 타다가 미끄러져서 그냥, 근데 이제 자전거 타다 미끄러지면 별, 어, 크게 안 다칠 것 같은데 의외로 중상자가 굉장히 많습니다. 다리 부러지고 허리 부러지고 뭐 아주 그냥 뭐 난장판입니다. 예, 정말 그 자전거 정말 위험하고요. 예, 정말 제가 그때 그 병원에 입원했을 때 같은 그 자전거 미끄러져 가지고 작살나서 오는 사람들 보고서 아, 자전거 타고 싶은 마음이 싹 사라져 가지고, 예, 자전거는 뭐 쳐다도 안 보고요. 근데 하여튼 뭐 좀 많이 엇나갔는데 그 이게 나이 그 은퇴 앞두고 우리가 이제 뭐 기존에 하던 일, 특히 이제 몸 쓰는 일을 안 했던 사람들이 나와서 이제 몸 쓰는 일을 하고 이런 경우가 좀 종종 있는데, 뭐 저도 뭐 가끔 뭐 택배하자 뭐 하자 뭐 이러는데 저도 몇 번 그거 한번 알바 해봤는데 와, 정말 그 한번 며칠 하고 나니까 허리가 다 작살이 나고 이거 뭐 와, 이거 뭐 병원비가 나중에 더 나가겠더라고요. 그나마 이제 뭐 인테리어 그런 거 이제 뭐 간판 뭐 전기 뭐 이런 거 기술 배우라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, 아, 그 진짜 그 사고 한번 났다 하면은 그거는 뭐 무슨 뭐 돈 몇 푼 버는 게 아니고 돈도 돈이지만 그 후유증에 평생 그거 와, 어디 가서 보상도 제대로 못 받고 이건 아닙니다. 예, 정말 이거는 예, 하지 말아야 될 일이고, 그런 거 하시는 분들은 정말 진짜 돈 많이 받고 하든가 아니면 젊었을 때부터 그냥 어, 그쪽 일로 그 안전에 안전을 좀 기해서 하는 분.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분 말고는 뭐 나이 들어서 은퇴를 앞두고 뭐 그런 뭐, 어? 기술 배워서 한다? 예, 그거는 좀, 예, 정말 정말 말리고 싶습니다. 그 은퇴하고 나면 우리 몸에 맞는 이제 적절한 뭐 그런 일을 해야 되겠죠. 뭐 차라리 그냥, 예, 그냥 뭐 경비를 하든가 그냥 뭐 운전을 하든가 좀 이런 식으로 좀 그래도 좀 이렇게 그 덜 위험한 일을 해야지. 와, 진짜 오늘 그 아까 그 정말 사다리 그 거기서 그냥 추락을 바로 하더니 와, 진짜 와, 그대로 그냥 모서리에 부닥쳐서 그냥 머리가 깨진 걸 봤는데, 정말 끔찍합니다. 와, 그분 뭐, 뭐, 뭐 오늘 뭐 아침에 나올 때까지 뭐 이런 생각 했겠냐고. 하여튼 그분도 좀 나이가 좀 있으신 분이었는데, 와, 뭐 일일구 가는 것만 봤는데 뭐 잘 회복되시길 바라고요. 하여튼 그리고 또 요새 그 저희 동네 기준으로 보면 시내는 아니지만 요새 이제 그 신도시들 뭐 아파트 이런 데 보면 기존의 그 업종들이 그 뭐 카페, 뭐 개인 카페들, 그다음에 뭐 편의점 이런 데도 지금 뭐 문 닫는 데가 많고, 이거를 지금 무인 카페, 무인 뭐 이렇게 편의점, 예, 이런 걸로 다 대체가 되더라고요. 지금 아주 재밌는 현상이고요. 이게 이제는 뭐 편의점에 사람 두는 거 그런 인건비도 이제 아깝다 이거지. 그리고 내가 지금 이사 간 그 아파트도 편의점이 없어요. 그냥 무인으로 그냥 가게만 있어. 그 무인 가게라고 아시죠? 그냥 이제 들어가서 자기가 어 뭐 그냥 뭐 음료수 뭐 이런 거 어 결제, 카페 뭐 이런 거 다 결제해서 <laughs> 완전 셀프로 다 결제하는 거지. 어차피 이제 시내 같으면은 그런 게 좀 무인이 좀 힘들겠지만은 이제 그 신도시 같은 경우는 지금 무인으로 이렇게 운영되는 데가 <clears throat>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. 사진, 무인 사진관, 뭐 무인 카페, 그다음에 무인 편의점, 심지어 이제 강아지 사료도 무인으로, 여기만 해도 지금 무인이 엄청나게 많이 늘었어요. 그러니까 이제는 편의점처럼 이십사 시간 이런 뭐 알바 도는 것도 이제는 인건비가 안 나온다는 얘기지. 무인으로 싹 바뀌는 거야. 어차피 무인할 때 이십사 시간 씨씨티비를 다 찍고 그러니까 지금 정말 보면 와, 진짜 겁납니다. 지금 인건비라든가 <clears throat> 뭘 해도 지금 돈이 남기가 힘든 거야. 그러니까 자기가 손기술이 있어서 미용 기술이 있든가 아니면 강아지 미용을 하든가 뭐 병원을 차리든가 이런 전문직, 그다음에 뭐 부동산 중개라든가 이런 것들 원래 하던 일들 뭐 이런 거 아니고 뭐 조그만 뭐 평수 뭐, 어, 뭐 열 평, 실평수 이런 열 평에 그냥 브랜드 그냥 애매한 뭐 이런 거 카페 차 또 망하고 또 망하고 또 망하고, 그러면 이제 그것도 인테리어 바꾸고 부시고 바꾸고 부시고 계속 이거의 반복이야 이게. 그러니까 얼마나 그 답답하고 뭔가 이렇게 다른 걸 좀 하고 싶어도 할 게 없으니까 또 이렇게 차리고 뭐 망하고 또 이런 현실이 계속 지금 반복이 되는데, 지금 어 급속도로 지금 무인으로 모든 그 매장들, 특히 이제 소매 매장들이 바뀌는 건데, 이게 지금 편의점도 지금 보니까 이러다가는 편의점도 무인으로 다 대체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드네요. 씁쓸합니다. 씁쓸하고 정말 아 진짜 그 하여튼 뭐 은퇴 명퇴 앞두고 계신 분들은 좀 뭔가 이제 그 다른 준비를 좀 하셔가지고 이게 자꾸 이렇게 뭐 몸, 몸 쓰는 일, 뭐 다들 그런 생각 하시겠지만, 아, 몸 쓰는 일 정말 정말 우리는 그런 거 좀 조심하자고요. 몸 쓰는 일 대신에 그나마 좀 뭐 좀 그 몸 안 쓰고 좀 이렇게 어 쉽게 좀 안전한 뭐 그런 일을 해야 되지 않을까, 좀 그런 시, 음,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오늘.